연립부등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된 형태를 우리가 연립부등식이라고 하는 거지. 그럼 이 부분, 이 부분 풀어서 공통범위 찾아주면 돼. 연립방정식이랑 똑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 되어 있는 거는 반드시 순서 지켜서 A, B, B, C 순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고요. 순서 바뀌면 안 돼. A, B, B, C 이렇게. 자, 첫 번째 부등식 풀고요. 넘어가면 3x가 x가 마3보다 크다가 1번이죠. 이렇게 1번. 그리고 두 번째 풀고요. 2항에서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5. 마이너스 곱하니까 x가 5보다 작거나 같다죠. 이게 2번이죠. 연립이니까 수직선 그려서 마3보다 크고요. 그리고요. 뭐보다? 5보다 작거나 같대. 자, 이렇게. 공통범위니까 이 부분이지. 결국 얘네의 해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5보다 작거나 같던데, 자, 이걸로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네. 자, 원래는 다 세도 되지만 이렇게 양쪽 다 는이 포함되어 있을 때, 한쪽만 는이 포함되어 있을 때, 양쪽 다 는이 없을 때 세는 방법. 양쪽 다 는이 있을 땐 뺀 다음 1을 더해준 게 개수. 이렇게 한쪽에만 는이 있을 때는 그냥 뺀 게 개수. 양쪽 다 는이 없을 때는 뺀 다음 1을 더 빼준 게 개수야. 이거는 한쪽에만 는이 있기 때문에 5에서 마삼을 뺀 몇 개? 8개가 개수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직접 세봐도 되죠. 8개인 걸 충분히 알 수 있겠죠.